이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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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 찾아가는 행복밥상 이거는 우리 저 군지회에서 이벤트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 고령군에서 시작으로 우리 분회가 택해졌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우리 또 이런 행사를 만들어 주신 우리 배관치 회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자주 찾아뵙고 인사를 드려야 도리인데, 예, 오늘 이렇게 만나 뵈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근데 이게, 그, 밥상이라는 사람이 경북형 행복 그 시범, 경로당 시범 사업으로 이걸, 그, 우리 지사님이 이, 처음 이 시작하는 이 사업입니다. 그래가지고 이것이 앞으로 반응이 좋으면은 또 내년에도 하고 또 후년도 할 겁니다. 그래서, 어, 오늘 처음 시범적으로 하는데, 에, 뭐 좀 부족한 게 있고 또 잘못된 게 있으면 시정할 게 있으면 시정도 하시고, 또 뭐 여러 가지 이 처음 하기 때문에 좀, 좀 어색한 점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바쁘신데 나오시라 가지고 대단히 죄송합니다만도 그래도 뭐 좋습니다. 정부에서 그래도 뭐 이렇게 이런 좋은 사업도 하고, 또 이건 경상북도에만 하는 사업입니다. 전국적으로 하는 게 아니고, 그래서 경북, 경, 경북 경로당 시범 사업이라고 지금 앞에 적혀 있죠. 그래서 오늘 좀 뭐 부족한 게 있고 좀 한 게 있으면 건의하시고 또 이래 해주시면은 또 우리, 우리 기 회장님을 통해서 또 시정할 거를 시정하고 그랬습니다. 좀 뭐 부족한 게 있으면 잘 이해하시고 맛있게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우리 저 분회장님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예.
만나 뵙게서 반갑습니다. 코로나가 아니면 참 이 동네로도 가고 몇 번씩 여러분을 모실 수도 있었을 건데 그러지 않으니 질병을 흉내가지고 여러분을 자주 주시지 못하고 죄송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이 참 좋은 사업을 우리 지회장님 다산을 제일 먼저 기증해가지고 예, 주신 거에서 감사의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우리 지회장님이 다산을 많이 지원해 주고 그 사업을 아무쪼록 오늘 이 즐거운 자리에 지금 좋은 음식 제공을 위해서 즐거운 저녁 되시기 바랍니다.
유능하게 잘 근무하시다가 이번에 군의원으로 출시한 분이 한 분 계십니다. 예, 저 유희순 의원님 모시겠습니다. 예.
네, 총무님께서 소개드린 바와 같이 저는 고령군 지회의 사무국장으로 어, 근무를 했었습니다. 다산면 우리 각 경로당 회장님, 총무님 이렇게 많이 협조해 주시고 도와주신 덕분으로 제가 군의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 노인복지에 관해서 봉사하고 또 힘쓸 일이 있으면 제가 할 수 있는 데까지 역할해서 심부름하겠습니다. 앞으로 건강하게 오래오래 어, 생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참 보내기가 아쉽지만도 또 여기에 우리 그 국장보다는 또 비례대표 하는 게 낫습니까? 그러니까 전국에서 이번에 처음 있는 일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고령에 에, 정말 우리 정의용 국회의원님이 정말 앞으로 승승장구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우리 어, 어, 사무국장을 잘 봐줘가지고 참 비례대표가 됐습니다. 다섯 분이 신청을 했습니다.